안녕하세요. 한풀이 영어의 한잔입니다. 일단 이 영상 보시기 전에 한풀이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제가 직접 만든 자료 올려놨으니까요. 보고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o부정사에 대해서 조금 더 다뤄볼 건데요. to부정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로 활용이 될 수가 있다고 했었죠. to부정사가 명사로 활용이 된다면 주어와 목적어 자리에서 사용이 될 수가 있고, 형용사로 사용이 된다면 명사를 꾸며주는 그런 역할로 사용이 되는 거고, 또 to부정사가 명사와 형용사로 사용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제 보어 자리에서도 이제 쓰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부사로 쓰일 수도 있는데요. 부사는 일단 명사는 형용사가 꾸며주니까 나머지는 다 부사가 꾸며줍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의 역할은 이 명사를 제외한 동사, 그리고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 이런 것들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to부정사의 역할을 봤을 땐 이렇지만 to부정사의 의미로 봤을 때는 좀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엔 이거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 해요. to부정사가 부사로 사용된 문장 중에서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문장이 있어요. 학교에서도 흔하게 배울 수 있는 문장인데요. 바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어로 하면은 nice to meet you 라고 우리는 배운 게 있잖아요. 이렇게 흔한 문장이지만 이게 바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예요. 이 nice to meet you 이 문장 앞에 단어가 몇 개 생략이 되어 있는데요. 생략되어 있는 것까지 다 가져와 버리면 it is nice to meet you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 문장을 봤을 때 그냥 it is nice로 끝날 수도 있지만 당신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말을 해야 하기 때문에 it is nice 뒤에 to meet you가 와가지고 당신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부가적인 설명을 하는 그런 역할로 이렇게 to부정사가 쓰이게 된 거예요. to부정사가 부사로 사용됐을 때 이렇게 뭐뭐 해서 그 이유를 말하는 의미 말고도 여러 가지가 더 있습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일단 뭐 학원에서 이런 식으로 좀 쉽게 배우긴 해요. 도원결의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좀 더 이제 암기를 쉽게 하기 위해서 목원결이 이렇게 외우라고 가르치곤 합니다. 이 목, 목적, 그리고 원, 원인, 그리고 이, 이유, 결, 결과 뭐 이런 식의 의미로 해석이 된다라는 건데요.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어요. 뭐 조건을 나타내는 것도 있고요. 만약 너가 뭐뭐 한다면 뭐뭐 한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해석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뭐 학교에서 배우는 말인데 뭐 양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양보하다, 누군가한테 뭐 하도록 그냥 선의를 베푸는 그런 양보의 뜻이 아니라요.
좀 약간 어려운 말이에요. 이 말이 어려워서 저는 그냥 좀 더 쉽게 그냥 반전의 의미가 있다라는 말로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어떤 의미냐 하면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 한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너한테 이걸 설명한다고 하더라도 너는 이해 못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못한다. 네, 이런 식으로 반전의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의 의미를 정리하자면 목적, 원인, 결과, 이유, 그리고 조건, 또 양보, 또는 그냥 반전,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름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냥 상황에 따라서 그냥 알맞기만 해석하면은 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약간 1대1 매칭을 시키는 걸 좋아하고 해서 이렇게 의미를 세세하게 나누기도 했는데요. 이거는 그냥 네, 쓸데 없어요. 이거는 그냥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할 때 이런 것들의 의미가 있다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를 이제 구별하라는 문제를 이제 내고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점수를 얻어가는 그런 상황이 있지만 이런 구분하는 문제는 토익이나 뭐 수능 이런 데서 나오지 않아요. 네, 왜 안 나올까요? 그래도 이런 의미가 있고 문장 안에서 이런 의미로 사용된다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간단하게 문장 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목적이 있어요. 목적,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를 가진 to부정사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어요. 나는 운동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만 우리는 운동할 때 목적이 있잖아요. 어떤 목적이 있죠? 뭐 몸을 더 멋있게 만들거나 아니면 살을 빼려고 운동을 하죠. 그래서 나는 운동한다. 왜? 살을 빼기 위해서, 살을 빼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을 표현할 때 I exercise. 나는 운동한다. 왜? To lose weight. 살을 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to부정사가 부사로 사용될 때 문장 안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그 목적을 부가적으로 설명을 하기 위해서 문장 안에서 이렇게 쓰이곤 합니다. 두 번째로는 원인의 의미가 있어요. 원인, 뭐뭐 하게 돼서, 뭐뭐 해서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나요. 이제 만나서 인사를 할 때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를 영어로 표현하면은 It is honor to meet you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to부정사가 없어도 돼요. 그냥 우리는 처음 만났을 때 영광입니다 라고 하면서 문장을 끝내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그냥 It is honor 하면서 끝낼 수도 있지만 그 만나서 영광입니다 라는 원인을 표현하기 위해서 부가적인 설명을 하기 위해서 to부정사가 뒤에 이렇게 붙게 되는 거예요. 얘도 문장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부가적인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쓰이기도 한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결과의 의미가 있어요. 뭐뭐의 결과로 결국 뭐뭐가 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문장으로 보면은 뭐 그녀가 자라서 스타가 됐다 이런 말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하면은 she grew up to be a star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이 표현이 되는데요. 여기서도 to부정사가 없어도 돼요. She grew up. 그냥 그녀는 자랐다 이렇게 그냥 문장을 끝낼 수가 있지만 자라서 뭐뭐가 됐다, 그 결과를 표현하기 위해서 to부정사가 사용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가 문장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자란 결과로 뭐뭐가 되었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to부정사가 사용이 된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유의 의미가 있어요. 뭐뭐 하다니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건데요. 문장으로 표현해보면 너가 이 문제를 풀다니 너 똑똑하구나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영어로 표현하면은 You are smart to solve this problem. 너가 이 문제를 풀다니 너는 똑똑하구나 이런 식의 문장인데요. 이 문장도 You are smart, 너 똑똑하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끝낼 수가 있지만 그 똑똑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to부정사가. To solve this problem. 너가 이 문제를 풀다니. 네. 이렇게 이 to부정사가 문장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그 똑똑한 이유를 설명해주기 위해서, 그 부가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 안에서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조건과 이제 양보, 반전의 의미가 있는데요. 이 두 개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는 건 아니어가지고 보통 그냥 목, 원, 결, 이 이것만 공부해라 라고 이제 학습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도 해석이 된다는 거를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번째는 조건이에요. 의미로는 뭐뭐 한다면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문장으로 예를 들어보면은 그는 기쁠 거야. 그가 그 경기에서 이긴다면. 이거를 영어로 표현해보면 He would be happy to win the game. 그리고 이것도 he would be happy. 그는 행복할 거야. 그는 기쁠 거야. 이렇게 문장을 마무리하면서 끝낼 수가 있지만 그가 언제 어떻게 하면 기쁠지 그 조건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to부정사가 뒤에 to win the game. 그가 그 경기를 이긴다면 이렇게 조건을 붙여가면서 그때 기쁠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문장도 to부정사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그가 기쁠 거라는 그 조건을 걸기 위해서 부가적인 설명으로 to부정사가 오게 된 거예요. 마지막으로 양보라고 불리는 반전의 의미가 있어요. 뭐뭐 한다고 하더라도 뭐뭐일지라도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요. 문장으로 내가 설명을 하더라도 넌 날 믿지 못할 거야. 이거를 영어로 표현해보면 You would not believe me to explain it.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이 문장도 똑같이 You would not believe me. 너는 나를 믿지 못할 거야. 이렇게 문장을 끝낼 수가 있지만 to explain it. 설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믿지 못할 거라는 그 의미를 표현해 주기 위해서 to부정사가 사용이 되는 거예요. 이 문장도 이 to부정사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부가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to부정사가 문장에서 사용이 돼요. 문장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이렇게 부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부사가 문장에 없어도 된다고 하지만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부가 설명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문법적으로는 굳이 없어도 된다고 하더라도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문장 안에 꼭 필요할 때가 있어요. 부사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이번 시간엔 이렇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목적, 원인, 결과, 이유, 조건, 이제 양보라는 이제 반전의 의미까지 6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굳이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to부정사를 이게 부사적 의미로 부가 설명하는 거구나 라는 것만 인식하고 있으면 해석을 할 때 이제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는 게 바로 이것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냥 상황에 맞게 의미만 끼워 넣으면 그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학교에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구분하는 거를 좀 신경을 써야 하겠죠. 어쨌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를 be to 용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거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